안녕하세요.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. 지금은 여덟 시 삼십 분이고요. 제가 와 있는 이곳은 강원도 횡성군에 있는 준계곡형 저수지입니다. 오늘 사실 그 어제부터 굉장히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오늘도 그래서 어, 서해안 쪽이 더 조과가 좋을 수 있는데 어, 바람을 좀 피해서 내륙 쪽에 있는 횡성으로 출조를 했습니다. 어, 이곳도 뭐 바람은 예보돼 있는데 그래도 바닷가보다는 좀 나을 것 같아서 왔었, 왔고요. 어, 오늘은 어, 뭐 조우들 몇 분이 같이 이곳에 출조를 할 계획입니다. 아직 도착들은 안 하셨고 저만 지금 도착해서 대편성을 다 했습니다. 지금 제가 이 저수지에서 자리 잡은 곳은 저수지의 중상류쯤 되는 지점입니다. 어, 다섯 대 대를 폈고요. 그리고 어, 채비는 한 바늘 채비 이용합니다. 지렁이 이용해서 미끼를 지금 다 넣습니다. 어, 흔히 강원도 하면 대부분 그 계곡형 저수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이 강원도 횡성 지역에는 작은 평지형 저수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 찾은 이곳은 뭐 어, 굳이 따지자면 한 준계곡형 저수지 정도 될 것이고요. 어, 지금 현재 물이 최소 일 미터 한 오십 정도는 빠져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실 또 오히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낚시하기 좋은 자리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제가 작년 여름에 이곳에 한번 왔었는데, 음, 이곳은 토종터입니다. 그래서 작은 붕어부터 어, 큰 붕어, 또 뭐 잉어도 있고 그런 곳입니다. 그럼 새우도 채집되고 해서 뭐 여건이 되면 새우 채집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는 굉장히 뭐 텐트 치고 캠핑하기도 좋은 여건이네요. 어, 그래서 이제 조과만 있으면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대편성은 다 했고, 어, 뭐 이제 좀 여유를 갖고, 어, 둘러보면서 또 조우들 오시는 분들도 기다리면서 낚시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아홉 시인데요. 바로 옆에 잠실 토종님, 그리고 저 멀리 낚시 검객 이렇게 도착해서 이제 대편성들 하고 있습니다. 저보다 한 삼십 분 늦게 도착들 하셨네요. 네, 상류 쪽에서 낚시를 하다가 입질이 좀 뜸한 것 같아서 중류쯤에 곧부리가 있어서 이쪽으로 지금 채비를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한 대를 던져놨는데, 어, 지금 제가 갔다 온 사이에 입질을 하고 있었습니다.
제가 계측자가 <laughs> 생겨서 아, 이게 도라도라 선반에 계측자를 붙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재보니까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, 아, 뭐 여섯 치, 일곱 치 정도 되는 첫 붕어가, 어, 작은 씨알이 나왔습니다. 네, 지금 오후 한 시입니다. 바람이 좀 거세게 불고 있고요. 아침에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상류 쪽에서 낚시를 하다가 지금 아래쪽 모래톱이 있어서 이쪽으로 이동해 왔습니다. 그래서 이동하는 도중에 아까 여섯 치 정도 되는 붕어 한 수를 낚았고, 어, 지금 이제 뭐 텐트도 치고 오늘 여기서 밤낚시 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. 텐트 안쪽에 밤에 잠을 잘 수 있도록 뭐 야전 침대도 세팅을 해 놓고, 음, 오늘 이곳에서, 음, 밤을 낚시를 하면서 지낼 계획입니다. 음, 조금 입질이 뜸한 상황이고요. 지금 상류 쪽에 같이 일행 두 분이 낚시하고 있는데 그쪽도 입질이 그렇게 자주 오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. 어, 저기 <laughs> 상류 쪽 낚시 검객님인데 금방 한수 <laughs> 낚았나 봅니다. 바람을 피해서 이곳 횡성으로 내륙 깊숙이 왔는데 이것도 지금 뭐 만만치 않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음, 그래도 뭐 이 정도 바람이면 낚시하는데 지장은 없고요. 뭐 입질 파악하는데도 지장은 없습니다. 문제라면 현재 <laughs> 입질이 없는 게 문제죠. 음. 입질이 없을 때 입질을 유도하기 위해서 여러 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십니다. 근데 얼마 전에 우리 끝보기 요즘 동영상 올리는 전라도 아재님께서는 <laughs> 받침틀을 툭툭 쳐서 그 저 끝에 있는 지렁이가 살짝살짝 움직이도록, 어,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. 근데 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, 또 요 줄을 이렇게 툭툭 잡아당겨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지렁이들이 움직여서, 음, 좀 입질을 유도하는 그런 동작이죠. 대부분 뭐 수초치기나 얼음 낚시할 때 그 고패질이라고 하는데 뭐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어떤 분들은 릴을 이렇게, 음, 한 바퀴씩 감아주기도 합니다.
그래서 조금 당겨 놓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조금 이제 위험한 게 가끔 이렇게 바닥을 긁다 보면 채비가 바닥에 걸리기도 합니다. 이제 그게 좀 단점이고요. 근데 끝보기 낚시 할 때도 그냥 입질 없다, 없을 때 그냥 기다리기보다는 어, 뭐 채비를 조금 옮겨주기도 하고, 그리고 다시 던지기도 하고, 뭐 그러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낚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곳 가까이에 공항이 있어서 어, 전투비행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시끄럽네요. 네, 상류 쪽에 잠실 토종님이신데 한수 낚으셨네요. <laughs> 한 일곱 치 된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오, 또 챔질 하십니다. <laughs> 너무 작은지 그냥 놔주시네요. 네, 지금 바람이 굉장히 강해서 정신이 없는 가운데 어, 사 번 이 입질을 잠-, 살짝 살짝 하는데 한번 챔질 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여기 계곡지에 토종터라 붕어 씨알이 크지가 않습니다. 거기다가 체형도 <laughs> 길쭉한 게 그래도 계측자가 있으니까 <laughs> 한번 재봅니다. 크기가 이십이 센티미터, 어, 일곱 치 붕어네요. 바람이 너무 세게 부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네 시입니다. 바람이 워낙 강하게 불어서 낚시를 사실 <laughs> 좀 집중해서 하기가 어렵습니다. 갑작스럽게 돌풍이 불고, 어, 그래서 음, 지금 뭐 거의 뭐 낚시를 집중해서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 와중에 아까, 어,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붕어, 그리고 조금 전에, 음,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붕어, 그러니까 여섯 치, 일곱 치, 예, 붕어가 한 수씩 나왔습니다. 이곳이 뭐 토종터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이제 계곡형 저수지다 보니까 붕어들이 <laughs> 좀 길쭉합니다.
저녁 되면 바람이 좀 차고 내일은 아마 바람이 그렇게 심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오늘은 뭐 쉬엄쉬엄 하고 내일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지금 바람이 <laughs> 굉장히 강하게 불어서 대 끝들이 다 흔들리고 있는데 그 중에 이 번이 금방 살짝 입질을 했습니다. 네, 지금 입질하고 있네요. 아이고, 너무 작다. <laughs> 이 바람 속에 입질해 주니까 고맙긴 한데 너무 작습니다. 오 번이 라인이 늘어져 있던 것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. 그래도 <laughs> 오 번은 조금 씨알이, 아이고, 이것도 그래도 여섯 치. 네, 지금 일 번 입질하고 있습니다. 챔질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작은 붕어네요. 이렇게 오늘 씨알이 작지. 여섯 치 정도 되는 붕어. 네, 금방 여섯 시 십 분경에 일 번에서 한 다섯 치 될래나요? 붕어 한 수가 나왔고, 어, 이제 여섯 시 이십 분인데 지금 끝불을 다 달았습니다. 어, 이곳에서는 뭐 밤에도 입질을 곧잘 해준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감을 갖고 끝불을 달아봅니다. 어, 낮 낚시에는 일곱 치, 그러니까 이십이 센티미터 이하로 한 여섯 수 정도 <laughs> 낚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입질도 조금 약하고요. 오늘 바람이 굉장히 강해서 그런지, 어, 붕어 활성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도 이제 첫 입질은 굉장히 좀 강렬하게 하는데 그 이후에는 입걸림이 된 후에는 전혀 움직임이 없어서 제가 저 찌 움직임을 제대로 촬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. 어, 지금 조금 전에도 사 번이 입질을 살짝살짝 했는데 그러다가 지금 멈췄습니다. 이제 밤낚시로 <laughs> 접어드는 시간이 됐습니다. 뭐 끝불을 달았으니까 한번 이제 밤낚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, 계속 작게 움직여서 한번 챔질해 보겠습니다. 어, 붕어가 아니라 동자개네. 예상대로. 예상대로 작은 동자개입니다. 네, 지금 두 시입니다. 제가 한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자다가 어, <laughs> 볼일이 좀 보고 싶어서 일어났는데, 어, 가운데 대가 입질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냥 잘까 하다가 지금 다시 카메라도 켜고 한번 입질을 보고 있습니다. 입질이 크지는 않은데, 어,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와서 낚은 붕어 중에 가장 큰 붕어입니다. <laughs> 제가 선반에 있는 계측자에 재보니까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아홉 치급 붕어네요. <laughs> 네, 음, 아홉 치 붕어. 어, 월척이 안 돼서 좀 아쉽긴 한데 지금 뭐 <laughs> 여기서 이거저거 가릴 때가 아닙니다. <laughs> 지금 아침 여덟 시입니다. 어, 한 일곱 시쯤 일어나서 미끼들 다 갈아주고 끝불도 이제 빼고, 어, 아침 낚시 준비를 다 했습니다. 뭐 이곳에 <laughs> 화장실도 있어서, 어, 화장실도 다녀오고, 어, 어젯밤에 한 뭐 두 시 정도에 아홉 시 붕어 한 수 나오고 제가 그 다 미끼들을 다 갈아주고 잠을 잤는데, 어, 그 뒤로는 별다른 입질은 없었습니다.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상류 쪽에 낚시하는 일행들은 그래도 밤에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몇 수 이렇게, 어, 자동빵으로 <laughs> 걸려있는 붕어도 있고 그랬다고 하는데 저는 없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까지 뭐 최대어가 아홉 치 이하로, 어, 나왔습니다. 붕어는 한 여섯, 일곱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은데, 어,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. 오늘 이제 바람도 지금 불지 않고 있고 그래서, 어, 좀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. 음, 지금 보니까 기압도 좀 안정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제 바람은 뭐 십 미터에서 십삼 미터 사이 막 이렇게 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한 사 미터 최고 풍속이 그렇게 예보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인데요. 아침에 처음으로 지금 사 번 입질하고 있습니다. 입질이 굉장히 약한데, 어, 묵직했는데 동작에네. 네, 지금 오후 두 시입니다. 어, 다시 이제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했고요. 바람 방향은 조금, 어, 달라졌습니다. 지금 제가 이곳 와 있는 이곳은 강원도, 어, 횡성군입니다. 어, 준계곡형 저수지라고 할 수 있는데, 어, 하류에서부터 상류까지 수심은 거의 고른 편입니다. 음, 사실 어제 이곳에 온 것은 강풍이 예고돼 있어서, 어, 좀 바람을 피해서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고요. 어, 조과보다는 바람을 피해야 되는 그런, 음, 목적으로 이곳에 출조를 했습니다. 어, 결국 이곳에서 낚시 결과는 아홉 치 붕어 이하로 한 여섯, 일곱 수 정도 낚았고, 그리고, 음, 뭐 동자개 같은 붕어들도, 어, 물고기도 나왔습니다. 어, 그리고 대체로 이곳에 이제 작은 붕어들이 많은 토종터인데요. 실제로 지난주에 저희 이 동호인들이 오셔서 낚시를 해서 월척급 붕어도 많이 낚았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 보통 많은 분들이, 어, 이곳에는 큰 붕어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끝보기로 공략하시면, 어, 씨알 좋은 붕어들도, 어, 낚으실 수 있습니다. 음, 이곳이 새우도 채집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여름철에는 옥수수 낚시를 하면 옥수수도 곧잘 먹히는 그런 저수지입니다. 주변에 주차할 수 있는 여건도 굉장히 좋고, 어, 또 캠핑할 수 있는 여건도 매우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곳엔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붕어가 나오고 있으니까, 음, 와서 낚시를 하시면, 음, 포인트도 좋고, 어, 캠핑도 겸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이번 <laughs> 제가 출조했을 때는 조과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. 지금 제가 보는 방향으로가 이제 하류 쪽인데, 보시면 듬성듬성 이렇게 앉으셔서 많은 분들이 낚시들을 하고 계십니다. 이제, 이제 바람을 피해서 와서 했던 일 박 이 일 낚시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어, 철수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, 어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큰 붕어를 좀 뭐 낚시를 못해서 좀 아쉬움은 남지만 그래도 또 같이 출조하신 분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. 어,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, 대 걷는 중에 <laughs> 어, 입질이 들어와서 이십오 센티미터 붕어가 <laughs> 한 수 나왔습니다.